안녕하세요 여러분, DynapicKorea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백제의 천년 역사가 고스란히 숨쉬고 영원한 사랑의 서사가 피어나는 특별한 장소, 성흥산성과 사랑나무를 찾아왔습니다. 성흥산성은 백제 동성왕 이십삼 년인 서기 오백일 년에 축조된 유서 깊은 산성입니다. 이곳은 가림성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는데 당시 백제의 수도였던 웅진, 공주와 사비, 부여를 방어하는 전략적 요충지 역할을 했습니다. 이 성벽을 따라 걸으면 굽이치는 능선과 함께 천오백 년 전 백제 군사들의 굳건한 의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성벽의 가장 높은 곳에는 고독하면서도 낭만적인 느티나무 한 그루가 서 있습니다. 드라마에 등장하며 사랑나무라는 별명을 얻게 된 이 나무는 수많은 이들에게 영원한 사랑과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사랑나무는 드라마 서동요, 왕은 사랑한다, 대왕세종, 환혼 등 수많은 사극과 영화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이곳에 올라가 드라마 속 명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연인과 함께라면 더욱 특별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이 나무 앞에서 바라보는 부여와 논산의 너른 평야는 그 자체로 한 폭의 동양화입니다. 가장 황홀한 풍경을 만나고 싶다면 해가 뜨거나 지는 일출과 일몰 시간에 방문하여 나무의 아름다운 실루엣을 담아보세요. 성흥산성은 역사적 가치가 높지만 다행히 별도의 입장료 없이 이십사 시간 개방됩니다. 주차는 산성 아래 전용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대중교통 접근성이 낮아 자가용으로 이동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주차장까지 올라가는 임도의 폭이 좁아서 운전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성흥산성 바로 아래에는 백제시대에 창건된 대조사가 있습니다. 보물로 지정된 석조미륵 보살입상 등 백제의 불교 예술을 만날 수 있으니 함께 둘러보시길 추천합니다. 성흥산성은 백제 역사의 흐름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산성 관람 후에는 백제의 아름다운 예술미를 담은 정림사지 오 층 석탑과 무왕의 사랑 이야기가 깃들은 궁남지를 함께 방문해보세요. 백제 문화의 깊고 넓은 매력을 온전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여행은 어떠셨나요? 성흥산성에서 천년의 역사를 만나고 사랑나무 아래에서 영원한 평온을 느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되세요.